안녕하세요. 언론과 부동산은 어떤 관계인가의 강의를 맡은 이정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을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말하는데요. 프랑스의 지리학자인 발레리 줄레조 교수가 한국의 아파트 현상에 대해 출간한 책이 바로 아파트 공화국입니다. 외국 학자가 박사 논문의 주제로 선택하고 연구를 지속하여 책을 출판할 정도로 한국에서 아파트가 차지하는 지위가 매우 특별하다는 거겠죠. 한창 영끌이라는 말이 많이 쓰이기도 했습니다. 젊은이들이 아파트를 마련하기 위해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게 한국 사회에서 아파트가 가지는 특별한 위치를 잘 대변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에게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유형 중 하나가 아닌 자본주의적 욕망의 대상이 되었죠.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한국인의 가구 내 평균 보유 자산에서 부동산 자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일 년 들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으며 부동산 자산 규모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부동산의 소유 유무가 사람들 간의 자산 규모 차이를 거의 대부분 결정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아파트를 한 채도 보유하지 못한 사람이 느끼는 박탈감이 얼마나 큰지는 짐작하고도 남겠죠. 가계 자산 구성에서 부동산 자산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실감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외국과 비교해보면 그것이 얼마나 유별난 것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한국의 가계 자산에서 비금융 자산 비중은 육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반면 비교 대상 국가 중 그 비중이 가장 낮은 미국의 경우에는 비금융 자산의 비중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런 사실은 언론에게 부동산 문제, 특히 아파트 문제의 뉴스 가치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 토지에 관한 국민의식조사에서 여유자금이 생겼을 때 선호하는 투자처를 물어봤더니 응답자의 사십칠 점 칠 퍼센트가 부동산에 투자하겠다고 대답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파트에 투자하겠다고 응답한 사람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에 달했죠.
이런 조사 결과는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한 정확한 정보를 강하게 요구할 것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우리 사회에는 아파트 문제가 교육 문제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강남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스스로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과 함께 부를 쌓거나 유지하는 데 유리한 기회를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 욕망이 아파트를 매개로 한데 뒤엉켜 있는 형국이죠. 따라서 부동산 문제를 보도하는 기자들은 부동산을 향한 욕망이 개인의 이성을 삼키고 사회의 통제를 넘어서지 않도록 만드는 데 기여한다는 명확하고 강력한 사명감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적지 않은 국민들이 부동산 시장 불안정화의 원인 중 하나로 언론의 부동산 보도를 지적하고 있다는 한 연구 보고서의 조사 결과는 우리 언론에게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Good night and good luck. 이십 세기 초반부터 중반까지 미국 씨비에스에서 저널리스트로 명성을 날렸던 에드워드 알 머로와 그의 시사 프로그램 See It Now를 소재로 한 영화의 제목입니다. 영화는 조셉 매카시 미국 상원의원이 미국 내에서 활개치고 있는 공산주의자 및 친공산주의자들을 대대적으로 색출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전개된 메카시즘의 광풍과 그것에 대한 언론의 대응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때 머로와 See It Now는 메카시 광풍의 정면으로 도전하였는데 영화는 그 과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Good Night and Good Luck을 한 위대한 저널리스트의 영웅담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러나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영화가 끝난 지점 이후에 실제로 See It Now는 폐지되기에 이릅니다. 그 프로그램이 싸웠던 정치 권력의 압력 때문이 아닌 시청률 경쟁에서 밀린다는 이유로 씨비에스 고위 경영진이 결정을 했죠. 상업적 압력이 저널리즘의 성취를 얼마나 쉽게 무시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하는데요. 결국 우리는 Good Night and Good Luck을 언론의 자유에 관한 텍스트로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란 취재 대상과 보도 범위 및 방법을 결정할 권리가 오로지 기자에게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어느 누구도 취재 대상과 보도 범위 및 방법에 대해 어떠한 영향력도 행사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언론사 안팎으로 기자들에게 압력이나 영향력이 행사되곤 합니다. 그로 인해 침해될 수 있는 두 가지가 바로 언론의 외적 자유와 언론의 내적 자유인데요. 이런 구분에 따르자면 See It Now의 폐지는 전형적인 언론의 내적 자유 침해 사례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See It Now 폐지를 결정한 씨비에스 고위층은 그 이유로 저조한 시청률을 꼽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주 경영진이 시청률에 신경을 쓰는 이유는 그것이 광고 수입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방송이나 신문 할 것 없이 전통적인 뉴스 미디어의 수입 구성에서 광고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은 절대적입니다. See It Now의 폐지를 결정한 방송사의 고위층들도 그 프로그램이 이룩한 저널리즘적 성취를 부정하지는 않았겠지만 상업주의의 압박을 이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언론의 자유와 관련하여 광고주는 매우 독특한 위치를 점하는데요. 광고주는 분명히 언론사 바깥에 존재합니다. 그러나 광고주의 비위를 맞추거나 광고 수입 감소에 대한 우려 때문에 취재 보도할 권리를 침해하게 된다면 그것은 대체로 경영상의 안정을 저널리즘적 가치보다 우선시하는 사주 경영진에 의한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주 경영진의 우려는 매년 성과, 특히 상업적 성과에 대한 평가로 자리를 보전해야 하는 편집국 내 고위 간부들을 통해 일선 기자에게 전달되죠. 실제로 한국의 기자들을 대상으로 언론의 자유를 직간접적으로 제한하는 요인에 대해 조사를 실시한 결과를 보면 최근 세 번의 조사 결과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한 요인은 광고주였습니다. 편집 보도국 간부와 사주 사장이 세 번의 조사에서 동일하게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고요. 사 위를 차지한 정부나 정치권의 비중은 광고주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죠. 작년에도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둘러싸고 언론의 자유 침해 논란이 크게 일었지만 기자들이 일상적으로 위협받는 언론의 자유는 외적 자유가 아니라 내적 자유라는 사실을 조사 결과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 년대 들어서 기자들은 광고주의 영향력을 매우 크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앞으로도 이런 경향이 달라지지 않을 것 같다는 점입니다. 부동산 보도는 경제 저널리즘의 영역에 속합니다. 경제 저널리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잠재적 광고주를 대상으로 취재 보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경제 관련 뉴스는 때때로 관련 기업과 산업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사건 사고가 터졌을 때 언론은 관련된 기업과 경영자들을 비판하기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경제 권력에 대한 감시와 비판은 고사하고 관련 산업에 불리할지도 모르는 기사를 자유롭게 보도할 수 있을지조차 의심스럽습니다. 특히 부동산 보도는 건설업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건설업 관련 광고비 규모가 어떠한지 업종별 광고 시장 점유율을 통해 살펴보시죠. 이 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한 달 동안 집행된 광고비 규모를 업종별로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건설, 건재 및 부동산으로 분류된 기업의 광고비 집행 규모는 전체 이십일 개 업종 중에서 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으로 확대해서 살펴봐도 결과는 매우 비슷합니다. 부동산 관련 기업들의 광고비 집행 규모는 언론사 입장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죠. 언론사의 재정으로서 광고가 갖는 문제점 중 하나가 불안정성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부동산 관련 기업들의 광고비 집행 점유율이 매년 비슷한 순위로 일관되고 안정적이라는 사실도 언론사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광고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광고의 비중이 높은지 살펴보면 광고주로서 건설사와 부동산 보도의 관계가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민주언론 시민연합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칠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오 개 종합일간지와 이 개 경제지의 지면 광고를 분석한 바 있습니다. 분석 결과를 보면 아파트 및 건물 등의 장점과 분양 정보를 담은 광고인 분양 광고가 전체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부동산 광고 자체가 언론사 수입에 차지하는 비중이 적지 않은 상황에서 부동산 광고 중 아파트 분양 광고의 비중이 절대적이라는 사실은 언론이 아파트 분양 시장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요인일 수 있죠. 만약 아파트 분양 시장이 불황을 겪거나 아파트 시세가 너무 많이 떨어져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건설사 입장에서 광고비 집행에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보도를 담당하는 기자들이 광고주인 건설사에 대해 느낄 부담이나 압박을 짐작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대주주가 건설사인 A 언론사에서 해당 건설사 사주가 포함된 부분이 삭제된 채 기사가 출고된 일이 벌어져 논란이 되었습니다. 또한 B 언론사는 최대 광고주 중 하나인 모 그룹 고위 관계자를 비판하는 기사를 내보낼 예정이었으나 사장이 새벽에 인쇄소를 직접 방문하여 해당 기사를 삭제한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었죠. 당시 사건은 기자들의 파업으로 이어졌고 결국 편집국장을 포함하여 스무 명이 넘는 기자와 직원들이 사표를 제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두 사건은 가장 극단적인 형태이긴 하지만 사주의 부정적 영향력이 저널리즘을 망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최근 들어 한국 언론의 소유구조 변화와 관련하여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건설사들의 언론사 소유가 활발해졌다는 점인데요. 한 보도에 따르면 팔 년 전과 비교해 봤을 때 소유주가 바뀐 언론사는 모두 여덟 개사인데 이 중 절반인 네 개사가 비건설사에서 건설사로 대주주가 바뀌었죠. 전국 종합일간지, 경제지, 아이티 전문지, 지역 민방에 이르기까지 건설사가 인수한 언론의 종류 또한 다양합니다. 여기에서 근본적인 의문이 하나 드는데요. 왜 건설사는 언론을 소유하려 할까? 모 그룹의 창업자 자서전 속에서 간접적인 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언론 때문에 치른 곤욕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억울한 곤욕일 수 있겠지만 언론사 입장에서는 정당한 비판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기업이 언론사를 설립하거나 인수하여 자신들에게 불리한 기사를 빼거나 수정하게 할 수 있다면 그들의 입장에서 억울한 곤욕은 현저히 줄어들 게 뻔하죠. 특히 건설과 토목사업은 정부 인허가 사항이 많기 때문에 소위 관리해야 할 관공서가 적지 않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등 건설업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법과 제도 정비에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할 필요성도 높죠. 이런 점들을 고려하여 건설사가 언론을 소유하는 일은 결코 손해보는 장사는 아닌 것입니다. 다음으로 부동산 언론 보도에서의 취재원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하루에 벌어지는 모든 사건 현장에 기자가 존재하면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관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뉴스의 제작은 해당 사건의 당사자, 관련자, 목격자, 전문가라고 하는 취재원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를 작성하는 건 기자지만 그 속에 담긴 목소리는 모두 취재원들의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도의 정확성과 중립성은 기사 속에 다양한 입장을 가진 취재원을 최대한 많이 포함시키고 각 취재원의 진술이 생각과 입장을 달리하는 취재원의 진술에 의해 교차 검증될 때 비로소 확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천이십 년 민주언론 시민연합에서 팔 개 방송사의 부동산 관련 보도 취재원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부동산 중개업자가 정부 인사 및 관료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이 인용된 취재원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취재원으로 인용된 부동산 중개업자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강남 삼 구 지역의 부동산 중개업자였고, 인용된 취재원 중 서울 지역 부동산 중개업자 비율은 육십 퍼센트를 상회했으며 수도권 지역의 부동산 중개업자의 취재원 비율은 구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한편 교수 전문가 취재원 중에서도 편중현상은 심각했는데요. 교수 전문가 범주에 포함된 취재원 중 인용순위 상위 일곱 명의 비율이 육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했죠. 부동산 관련 보도에 등장한 교수 전문가 범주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은 부동산 투자 자문을 하는 금융 컨설팅 분야 전문가였으며, 부동산 중개정보업체 종사자 비율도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세 번째로 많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분석 결과만 놓고 보자면 부동산 문제를 주거의 관점에서 접근하기보다 투자 대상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주거 목적으로 아파트 한 채를 소유하고 싶은 강남 이외 지역에 거주하는 서민들은 부동산 보도로부터 필요한 정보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렇게 만들어진 보도가 부동산 문제를 아파트 시세 문제 정도로 좁게 인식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이죠. 토지를 바라보는 근본적인 관점에서부터 환경 문제와 주거 문화에 이르기까지 부동산 보도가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은 매우 넓고 무엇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결국 문제는 아파트 공화국 시민의 욕망 문제로 되돌아옵니다. 이미 한국의 부동산 보도는 아파트 시세 중심의 보도를 통해 아파트가 욕망의 대상이 되고, 그렇게 자본주의적 욕망을 자극받은 시민들은 점점 더 아파트의 시세 정보를 요구하게 되는 악순환에 빠진 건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